이번 영상은 씨 오브 스타즈 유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보통 게임을 진행하면서 어, 상점이나 상점에서 이제 유물을 구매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상자를 통해서 유물을 획득하거나 기타 등등 유물을 구, 어, 확보하게 되면은 피씨 기준으로 탭을 눌러서 보시면 유물 목록이 있죠. 자, 유물을 들어가서 보시면 아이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지금 현재 구매하거나 획득한 유물들이 표시가 됩니다. 위쪽에는 이제 해당 유물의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유물을 획득하거나 아, 구매하거나 획득했을 경우에 이제 유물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획득하거나 구입한다고 해서 바로 on이 되는 게 아니고 off가 돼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경우도 있, 있기 때문에 구매하거나 획득한다고 전부 다 바로 on 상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유물란에 들어와서 on으로 하고 싶은 건 on으로 하고 off로 하고 싶은 건 off로 하시면 됩니다. 자, 유물의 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on을 하면은 이제 게임 플레이 하는데 좀 더 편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off로 하면은 게임 플레이를 조금 더 어렵게 진행한다고, 난이도를 좀 더 어렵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부는 편해지긴 하지만 약간의 핸디캡을 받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모두 on시킨다고 좋은 것도 아닌 게 어, 의심스러운 도전 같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의심스러운 도전 같은 경우에는 받는 피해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하드코어 모드로 플레이를, 하드코어까지는 아니겠지만 좀 더 어렵게 플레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on으로 플, on으로 돌린 상태에서 플레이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나는 좀 편하게 플레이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off로 해놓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진행을 on, off를 설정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유물 같은 경우 구입하거나 획득하면은 다 on으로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